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창의적 체험활동에 할 보드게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라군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누구도 탐험하지 않은 블루라군의 파라다이스 제도가 폴리네시아 뱃사람들과 탐험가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족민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제도를 이루는 모든 섬, 8개의 섬이죠. 섬을 차지하고 그들이 살 수 있는 정착지를 전략적으로 건설하세요. 또 섬에 중요한 자원이 있습니다. 그 자원들을 모아서 블루라군에서 가장 명성 있는 부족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게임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보이는 것처럼 4명이서 게임을 할 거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기본적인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은 정착 단계, 탐험 단계, 탐험 단계부터 정착 단계까지 비슷한 과정이 두 번 반복됩니다. 먼저 자원들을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이 흰 파란색 주머니에서 꺼내서 stone circle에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놓습니다. 됩니다. 이 스톤 서클마다 자원이나 조각상을 하나씩 놓으면 되겠습니다. 순서 상관없고요. 되는 대로 꺼내서 전부 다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세팅을 마치고 나면 탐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탐험은 이렇게 배가 보이는 면으로 바다에다가 원하는 곳에 아무 곳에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원을 얻을 수 있는 곳에 놓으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다음 자기 차례가 되면 이렇게 자원을 스톤 서클에 있는 곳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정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이렇게 바다에다 먼저 놓고 가져가지 않고 이렇게 탐험을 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 자원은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자원과 하나의 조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자원들을 모아서 점수를 얻고요. 갈색 요게 조각상입니다. 자, 여기 점수표에 보면 조각상은 한 개당 4점. 자, 같은 자원은 한 개만 있으면 의미가 없고요. 두 개면 5점, 세 개면 10점, 네 개면 20점. 그리고 자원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자원을 종류별로 모으면 10점, 조각상은 한 개당 4점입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진 게임판에 섬부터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명씩 자신의 말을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8개의 섬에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바다나 육지로 탐험을 하면 되겠고요. 자원이 모두 떨어지거나 아니면 모든 사람들의 말을 다 놓을 때까지 탐험 단계를 지속하면 되겠습니다.
게임이 끝나고 점수 내는 방법입니다. 섬에 마커를 7개 이상 놓으면 10점, 8개 전부 다 놓으면 20점. 자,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한 줄로 놨을 때 점령한 섬당 5점. 그리고 내가 가장 말이 많은 거 점수로 이렇게 6점, 10점 이런 것처럼 영향력 점수입니다. 한 줄로 된다는 것은 자신의 말이 빈틈없이 하나의 선으로 이어진 것을 골라서 그 선에 연결된 섬 한 개당 5점씩 이렇게 5점, 10점, 15점 되는 겁니다. 점수 계산을 끝나고 총 점수를 다 계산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번엔 정착 단계를 하는데요. 정착 단계를 하기 위해선 스톤 서클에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자신의 모든 부족민 토큰을 회수합니다. 그리고 자원들을 전부 다시 섞어서 스톤 서클에 놓고 처음부터 다시 정착 단계를 시작하는데요. 이번에는 스톤 서클 위에 있는 부락 마커가 아닌 다른 부락 마커들은 놔둔 채 게임을 시작하고요. 스톤 서클이 아닌 곳에서부터 있는 부락 마커에 연결되게끔 부족민 토큰들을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탐험 단계 때 했던 것처럼 모든 단계가 순서대로 차례차례 진행해서 부족민 토큰을 놓고 점수 계산을 한 번 더 한 뒤에 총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게임에서 이기게 되는 겁니다.